그래서 오늘 말씀은 감사의 말과 생활로 내 감사를 표현하라, 그거거든요. 자, 에베소 5장 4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함의 말이 마땅치 않다. 누추함의 말이라는 것은 추한 말, 악한 말, 부끄러운 말, 이거는 외설적인 말들을 말하는 거예요. 음란한 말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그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그래요. 마땅치 아니하다. 그것들은 글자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은 그것들은 그 영어 성경 보면은 out of place, 장소의 밖으로. 그러니까 누추한 말을, 나쁜 말을 하는 것은 제자리에 있는 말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경은요. 나쁜 말들은 제자리에 있는 말이 아니라 그 place, 그 자리에서 밖으로 벗어난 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말들은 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들은 어울리지 않은 말이다. 아멘. 그런 말들은 합당치 않은 말이다. 그런 말들은 적합치 않은 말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두 번째 비어리석은 말, 어리석은 말은요, 사전 찾아보게 되면은 foolish talk이라고 해가지고 선소리라고 해요. 원래 선소리는 국악하는 사람들이 먼저 앞에서 부르는 소리, 내는 노래를 갖다가 선소리라고 하는데, 또 이 선소리를 다른 사전 표현을 의하면은 어리석은 이야기 혹은 이치에 맞지 않는 서툰 말, 이치에 맞지 않는 서툰 말을 갖다가 어리석은 말이에요. 우리 인생들이 이치에 맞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계셔야 하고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없이 하는 말, 성경 없이 하는 말을 갖다가 어리석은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foolish talk이라 그래요. 그걸 갖다가 사전에서는 반편 같은 수작, 이렇게 사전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C, 희롱의 말은 마땅치 않다. 희롱의 말도 나쁜 말이에요. 이 말은 거칠고 음탕한 말이에요. 옛날에는요, 저희 군대 갔을 때는 군대 가게 되면은 온통 음담패설이에요. 시간 나고 틈 나면은 음담패설 잘하면은, 그래서 옛날에는요 남자들이 음담패설을 되게 잘했어요. 근데 시대가 바뀌고 사회가 변화되면서 요 사이는요 여자들이 음담패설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직장에서라든지 사업장에서 여자분들이 음담패설하는 걸 너무 많이 들어요. 이게 아주 안 좋고 아주 위험한 징조라는 거예요. 남자들이 하는 것도 나빴고 여자들이 지금 하는 것도 매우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놀러 가게 되면은, 관광차를 타게 되면은, 야외로 나가게 되면은 이런 소리들을, 이런 더티한 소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제자리에 있지 않은 말들이고 이것은 은혜 받은 사람들, 감사하는 사람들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이고 이거는 합당치 않은 말이고 적합치 않은 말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들어볼 때 항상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사람이 옷을 입는데 겉옷이 있고 속옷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 누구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속옷을 이쁘다고, 속옷이 비싼 거라고 밖에다 내놓고 이것을 자랑하고 뽐내는 사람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겉옷은 겉으로, 속옷은 속으로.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해가지고 부부가 되면은 부부 관계에서만이 형성되고 이루어지고 표현해야 할 말들을 친구들에게, 사람들에게, 세상에다가 발설하고 얘기하고 다니는 것은 속옷 입고 나봐라 패션쇼 하는 거 똑같아요. 그런 사람은 바보다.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위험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오늘 니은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렇게 하지 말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러면서 4절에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오히려라고 하는 말은요, 대신에 그런 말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그런 말 하지 말고, 오히려 그런 말 하지 말고 대신에 감사하는 말을 해라. 그 감사하는 말은 하나님을 향해서도 감사의 말, 절대로 불평, 원망, 짜증 이런 말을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하면은 자기가 자기를 뭐 해야 돼요? 할퀴면 안 되고 꼬집어야 돼요. 자기가 자기를 뭘 줘야 돼요? 네, 맞아본 분들은 알잖아요. 자기가 가끔 그러지만 자기를 때릴 줄 알아야 돼요. 이그 바보 같은 목사.
어휴, 어휴, 이 정도는 돼야지 돼요. 근데 안 그래요. 루즈 지어질까 봐 안 때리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하는 말, 사람들을 향해서도 이 감사의 말을 잘해야 돼요. 조그만 친절에도 감사하고, 조그만 거 차 한 잔, 밥 한 그릇, 말 한마디, 여기에도 감사를 표현해야 돼요. 그 감사 앞에 끄뻑 죽어야 돼요. 이게 신앙이고 이게 양심이라는 거예요. 요새는 웬만큼 받으면은요 감사 안 한다요. 왜? 워낙 큰 것들을 많이 받다 보니까 조그만 거 안 그래요. 제가 그때 그 고백했잖아요. 제가요 뭘 받으면은 감자 한 알이라도 땅콩이라도 오게 되면 제가 꼭 뭐를 해요? 사진 찍잖아요. 인증샷. 그래가지고 감사의 글을 잔뜩 써보내잖아요. 그러기 전에는요 제가 그랬단 말이죠. 나쁜 놈이지. 왜? 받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성도들이, 사람들이 주다 보니까, 받다 보니까 신나는 거예요. 그리고는 어떤 마음이 들어가면 내가 당연한 거 했는데 이런 거 받는 거 당연한 거지. 아, 이놈이 그런 소리를, 그런 생각을 하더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때렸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거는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종의 모습은 결코 아니다. 작은 것도 감사하고 평생을 지울 수 없고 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대접받는 목사는 가라. 대접받는 목사는 가라. 하나님 일평생 살면서 대접받는 것보다도 대접을 더 많이 하는 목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의 눈물에 동참하고 고통과 아픔과 시름 속에 동참하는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님 보셨죠? 노회 때 제가 마지막으로 은퇴를 앞에 두고 목사님 장로님께 얘기했어요. 교회 이름으로 선교하고 교회 이름으로 봉사하고 교회 이름으로 수재민들 돕고 교회 이름으로 외로운 사람들 도와준 거 당신이 했다고, 네가 했다고, 내가 했다고 생각하면 착오야. 그거 당신 한 거 아니야. 그러니 어떻게 했냐? 네 이름으로 네가 해, 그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네 이름으로 네가 해. 네 돈으로 네가 봉사하라 말이에요. 네 돈으로 네가 남들을 구제하라는 거예요. 남이 한 것 가지고 함께 한 것 가지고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인생을 그렇게 살아야 이것이 바른 신앙이고 바른 인격이고 하나님 앞에 사랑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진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감사의 말을 하라. 감사라고 하는 말은 Thanksgiving이에요. 감사하기, 하나님에 대한 감사, 또 감사의 기도, 이걸 갖다가 감사하는 말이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나 사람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말, 이것이 감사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 마음에 충만하고 우리 가정에 충만하고 너에게 충만하고 나에게 충만하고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면 거기가 천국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죠. 들어가고 싶은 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가서 일하고 활동하고 싶은 의욕을 갖게 하는 거예요. 그게 안 돼 있으면은 집은 또 하나의 감옥처럼 되고 집은 또 하나의 지옥처럼 될 수밖에 없고 그냥 억지로 밥 먹으러 들어가거나 억지로 잠만 자고 나오는 그런 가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감사, 감사, 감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B, 너희는 듣는 사람들에게 선한 말을 하라. 선한 말이라는 게 뭐냐? 덕을 세우는 말이다. 4장 29절 크게 하고 싶죠? 다 알아요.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선한 말은 더러운 말이 아니에요. 덕을 세우는 말이고 은혜를 끼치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 29절에 더러운 말이라는 건요, 글자 그대로 하면 다 같이요, 건강에 안 좋은, 불건전, 유해한. 더러운 말이라는 것은 건강에 안 좋은 말, 또 불건전한 말, 유해, 해가 있는 말, 이게 나쁜 말, 더러운 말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나쁜 말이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덕을 세운다고 하는 말은요, 집이라는 말과 건축하다의 동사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덕을 세운다, 그 말은 집을 짓는다 그런 말이에요. 집을 짓듯이 덕을 세우고 유익을 주고 신앙심을 북돋우고 굳세게 해주고 튼튼히 세워주는 것, 이걸 갖다가 덕을 세우는 것, 덕을 세우는 말이다. 덕을 세우는데 필요한 말은 신앙을 북돋우는 것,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이것이 덕을 세우는 말이요. 잘할 수 있어, 괜찮아, 뭐 그 정도 갖고 괜찮아, 나도 그때 실수했거든, 나도 실패했거든, 그 정도 괜찮아, 괜찮아.
신앙을 북돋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굳세게 해주는 거예요. 굳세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유익을 주는 말이에요. 본질적으로 선한 말을 하라. 이것이 덕을 세우는 필요한 말이다. 자, B로 가면 끝나갑니다. 그래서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라. 은혜라고 하는 말은 매력이라는 말이죠. 선물이라고 하는 말이죠. 호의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를 끼쳐라. 이 끼친다고 말은요, 돌려준다는 말이에요. 뭐라고요? 돌려준다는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받았으니 혹은 다른 사람에게 받았으니 은혜를 끼쳐라. 그 말은요, 은혜를 뭐예요? 자, 연습 돌려드립니다. 받으세요. 자, 돌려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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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봐도. 은혜를 끼치라. 그 말은 은혜를 돌려준다는 말이에요. 돌려주는 말이에요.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거예요. 받은 은혜를 부모님께 돌려드리고 자식들에게 또한 이웃들에게 사람들에게 돌려준단 말이에요. 이것이 은혜를 끼친다. 내가 받은 선물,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매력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옆에 사람한테 선심 좀 했다 하고 줘봐. 연습 시작. 반말. 그때는 빨리 바꿔야지. 했다요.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은혜로운 음성을, 은혜로운 말씀을 시간 시간마다 듣습니다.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 듣기도 하고 예배를 통해 듣기도 하고 말씀을 통해 듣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통해서 들었으니까 마땅히 사람들에게 은혜로운 말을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남들에게 친절하지 못한 사람들 이유가 있잖아요. 왜? 친절을 맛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남에게 사랑을 못 줄 확률이 많다고요. 예외적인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보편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사랑받은 사람들이 사랑을 주는 거예요. 왜 인색할까요? 받아본 경험이 없어요. 받아보는 행복이 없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사람은 은혜를 끼친다, 되돌려드린다는 거예요. 요번에 저는 100가지 감사를 못하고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원로 목사 되는 문제와 은퇴하는 문제가 맞물려 가지 않게 되면은 법적으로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만 하고 진행을 못 시켜오는 거죠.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서 후임자에 대한 것을 이제 얘기하고 꺼내가지고 그것이 청빙위원회에서 정리가 되면은 그것을 공동위원회를 해가지고 세례교인들이 투표를 해서 많은 후보자 가운데서 압축해 나가고 마지막에 한 분을 결정해요. 그래가지고 공동위원회 때 내놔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3분의 2 찬성을 받으면 후임자가 되는 거예요. 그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제가 원로 목사에 대한 그것이 가결이 돼요. 근데 먼저 하게 되면은, 그래서 동시에 하라는 거예요. 먼저 하게 되면은 또 법 따지는 사람들이 먼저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아니잖아요. 시무 담임 목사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그걸 조절하느라고 시간을 지금 맞추고 있는 거죠. 아주 아름답게 잘 될 겁니다. 그래서 받은 사람이 받은 것을 되돌려주는 것, 이것이 은혜를 끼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내가 식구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찌르는 말, 아픈 말을 하게 되면 결국 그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특히 가족들은 더하고 부부는 더하다. 왜? 그것이 결국은 자기의 아픔인 줄 IQ 낮은 사람들을, 머리 나쁜 사람들은 통 몰라요. 모르니까 그렇게 한다. 결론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말할 줄을 알아요. 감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람이 말을 잘하게 돼요. 말을 청산유수처럼 줄줄줄줄 잘잘잘잘 미사여구를 쓴다, 그 말이 아니에요. 웅변하듯이 말하는 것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잘한다는 것은 조리 있게 할 말, 하지 않을 말, 지금 할 말, 나중에 할 말, 이거를 서서 해야 되는가 앉아서 해야 되는가를 구분해서 말하는 걸 갖다가 말을 잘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보다, 시작, 사실인데, 팩트인데, 진리이고 진실인데 말하는 태도가 나빠가지고 상대방이 시험 들잖아요. 속상해하고 아파하잖아요. 그래서 사실이 중요하지만은 사실과 함께 더 중요한 것은 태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려운 말일수록 마음을 평정시키고 얼굴을 근육을 다 풀고 나서 이 얘기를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사실이지만은 태도가 나쁘면은 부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말, 진실, 사실, 진리라고 해도 말하는 나의 태도가 중요하다. 그리고 한 줄 더, 메시지 시작. 그래요. 메시지 전하려고 하는 의도나 교훈보다도 전하는 사람, 메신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좋은 말, 좋은 내용이고 좋은 의도인데 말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나라로 본다고 하면은 예를 들어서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 사람들이 그렇게 말 많이 하잖아요. 다 말 뭐 얼마나 멋있어요. 교회 안 나와도 천사 같아요. 말하고. 근데 자기들은 그렇게 안 하면서 국민들에게는 그걸 요구하고 기대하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니나 잘하세요 그러면 말이에요. 표 안 줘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래도 표 주더라고요. 끼리끼리 통하니까. 그래서 메시지보다는 메신저가 더 중요하다. 메시지, 사실, 진실, 진리인데도 말하는 내가 나쁘면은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고 시험 든다. 애들한테 말할 때도요, 좋은 의도죠. 말을 안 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라, 일어나. 야, 일어나, 일어나. 근데 말 안 듣는다고 감정적으로 얘기하게 되면은 너 그러면 학교 안 보낸다. 안 간대. 왜? 엄마가 가지 말라 그랬지 않냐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의도가 좋아도 태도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공동체 주일, 자, 많이 모여서 또 새로운 환경 속으로, 새로운 만남 속으로 들어가요. 다 참 어려워요. 우리 구역장님, 강사님들 참 힘들고 어려워요. 그 해보면 어려우면은 목사님이 이해가 된다고요. 그러면 목사님을 사랑하게 돼요. 해보면. 그래서 야, 색깔 다 다르고 소리 다르고, 진밥, 된밥, 양식 좋아하는 사람, 중식 좋아하는 사람, 일식 좋아하는 사람, 밀가루 좋아하는 사람, 밀가루 하면 또 싫어하는 사람, 이 다 다르거든요. 그거 맞춘다는 게 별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진짜 어려워요. 그럴 때 이 말을, 감사의 말을 하고 감사의 생활을 나타내라. 그러면은 최고다. 굿이야.